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이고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칠십이 면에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제가 먼저 읽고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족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아, 오늘은 상처를 딛고 일어서라, 상처를 딛고 일어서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제가 어떤 뭐 우리 삼청의 친구들과 또는 심방을 할 때 어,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나 그 사람에게 상처 받았어요. 아, 그 상처 받아서 참 마음이 힘들었어요. 아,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참 저, 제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에게 상처를 받는 일인 만큼 마음이 아프고 무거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 우리가 자세히 생각해 보면 아, 우리가 살아갈 때 상처받는 일 때문에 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있고, 또 상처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신앙생활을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어떤 그 상처라는 틀에 갇혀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 상처가 회복될 수 있을까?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상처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어떻게 상처를 회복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묵상하는 중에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상처투성입니다. 우리가 요셉의 일생을 창세기 삼십 장 후반부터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요셉은 말 그대로 상처투성입니다. 상처투성이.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형제들에게 버림받았습니다. 아시죠? 형제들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여러분, 형제들이 처음엔 죽일까 하다가 르우벤이 그러지 말자, 그러니까 구덩이에 넣었습니다. 그러다가 유다가 아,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건져내자. 마침 <laughs> 마침이란 단어를 참 쓰기가 좀 그렇네요. 마침 노예상이 옵니다. 이집트로 가는 그 노예상들에게 은 이십 전을 받고 팔아버립니다. 여러분, 어린 나이에 노예로 팔려나갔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우리 얼마 전에 지, 지난주 설교인가요? 우리 노예상들이 어떻게 팔려가는지 그 사진 보셨잖아요. 참 마음이 아프죠. 그 어린 나이에 노예로 팔려갔다. 그것도 형들에게 배신당해서 이렇게 팔려간 요셉. 여러분, 제정신일까요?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 동안 가니까 아무런 뭐 대화도 안 통하는 그곳까지 간 그 어린 요셉이 과연 제정, 제정신으로 살 수 있었겠습니까? 아마 큰 상처를 받았을 겁니다. 그러다가 가보니까 이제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갔습니다. 어, 거기서도 다행스럽게 잘 쓰임 받다가 또 억울한 누명을 당해서 이제 그 보디발의 아내로 인해서 억울한 누명을 받고 이제 다시 또 버림받습니다. 그 주인으로부터. 주인이 원래 잘 아꼈잖아요, 요셉을. 그래서 다 맡겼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내의 말을 통해서, 물론 그 보디발도 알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왕들의 죄수에 갇힌 감옥에 갇혔겠죠. 어찌됐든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또 버림받았습니다. 감옥으로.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이제 좀 괜찮아지려나 뭐 했는데 또 버림받은 거예요. 마음이 아프죠. 이게 바로 두 번째 상처입니다. 또 얘기해 볼까요? 어, 감옥 안에서 떡 굽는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꿈을 해석하게 되죠. 그런데 어, 이제 진짜 그 꿈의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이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요셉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에 그를 잊었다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제에게 버림받았고 주인에게 버림받았고 마지막 희망이었던 그 술 맡은 관원장에게도 잊혀져 버린 겁니다. 마지막 희망으로부터 다 잊혀졌어요. 이걸 갖다가 십수년 동안 겪었습니다. 요셉이 얼마나 상처가 깊겠습니까? 요셉이 얼마나 마음이 힘들까요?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셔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 고백을 보시면 아시겠죠? 요셉의 마음에 그런 억울함이 있었어요. 그런 끌려올 일을 한 적도 없고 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그, 그, 그때로부터 다 이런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나를 제발 기억해 주십시오라는 간절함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다고요? 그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또 수년을 감옥생활을 하게 됩니다. 억울하겠죠. 하나님을 믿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형제에게 버림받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어, 인정받던 그 주인에게도 버림받고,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 해석해서 그 술 맡은 관원장 다 복직했는데도 왜 나를 잊어버립니까? 왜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까? 내일이면 모레면 다시 소식이 들려와서 내가 건짐받을 줄 알았는데 왜 나에게는 이런 상황이 있습니까? 이런 고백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일이 있으면 어떻겠어요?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 믿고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만약에 그런 정말 원치 않는 일이 여러분들에게 일어난다면 그걸 그대로 상처로만 가지고 있겠습니까? 어, 이런 상처를 대하는 요셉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어, 이 부분은 보디발의 집에 이제 팔려갔을 때의 요셉의 모습을 기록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이거 그대로 띄워주세요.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나와 있어요. 에이 목사님 보세요. 요셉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으니까, 어? 그러니까 잘 되게 하셨으니까 어? 많이 힘들어도 회복했겠죠. 여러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의 요셉 빼고 자기 이름을 넣으면 그 틀린 겁니까? 여러분과 저한테는 하나님이 함께 안 하세요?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다니까요. 자기의 상황과 자기의 상처 앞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걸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근데 왜 제가 이 구절을 띄워놓으라 했냐면 잘 보십시오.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갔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다. 이게 무슨 말이죠? 그 주인이 하나님을 모르는 그 보디발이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걸 보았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요셉이 그냥 울상짓고 아 진짜 아 진짜 나는 왜 이렇게 진짜 더럽게 안 풀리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었다는 게 아니라, 왜 나는 형제들이 버려가지고 이 땅에 와가지고 고생만 하고 있을까 이렇게 한탄만 하고 있었다는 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걸 하나님을 모르는 보디발이 봤다는 겁니다.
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는 건 저와 여러분과 요셉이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우리도 똑같이, 요셉과 똑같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보디발은 알았잖아요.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걸 봤다니까요. 그, 그의 표정에서, 그의 행동에서, 그의 말에서, 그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걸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 상처 많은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족은, 여러분들의 이웃은, 여러분들의 친구는 여러분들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정도로 여러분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 가운데에서도 요셉과 같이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해야 됨을 결단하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그 보디발 그 상황 속에서도 있다가 또 갇히잖아요. 또 갇힙니다. 근데 보세요. 상처가 거듭되고 있어요. 힘든 상황이 거듭되고 있어요. 한두 번은 괜찮지. 감옥에 갇혔을 때 요셉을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 그 가운데서도 이런 은혜를 주세요. 이런 하나님께서는 어, 감옥 속에서도 간수장에게 은혜를 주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 구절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요셉의, 요셉이 감옥에 갇혔는데 간수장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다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주세요. 전 이 부분을 보면서 요셉에게 은혜를 주시면 되는데 왜 간수장에게 은혜를 주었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셉이 자꾸 이렇게 잘하다가 이래 되고 잘하다가 이러 상처받고 잊혀지고 이러니까 이제는 요셉뿐만이 아니라 간수장에게까지 은혜를 주세요. 이십삼 절을 볼까요? 이십삼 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 보디발에게 있다가 한번 또 그렇게 억울하게 잡혀 들어갔잖아요. 여러분들 같으면, 같으면 감옥 안에서 또 일하고 싶겠어요? 요셉처럼 그렇게 또 그렇게 당하면 일하고 싶겠냐고요. 요셉처럼 형제에게 버림받고 보디발 그 주인에게 버림받아서 감옥에 갔는데 또 일하고 싶겠냐고요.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싶겠냐고요. 우리 솔직해지자고요. 신앙은 실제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을 가로막는 건 여러분들의 그 실제 마음이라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진짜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역사하셨냐면 간수장에게까지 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요셉을 바라보게 하셨고, 낙심하고 쓰러질 법한, 더 이상 그러니까 포기할 법한 그 요셉에게, 간수장에게 은혜를 줘서 그 간수장이 요셉을 그 쓰이, 쓰임 받게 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요셉은 일어나서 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 내가 포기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결단하고 또 그렇게 살았던 겁니다. 여러분, 아, 신앙생활 하면서 힘든 일이 많죠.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우리가 전도해야 될 그 대상 또는 세상에 상처받는 것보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시험 들고 상처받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 교회라고 뭐 왜 그런 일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그 상처를 대하는 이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하나님을 의지 안 하고 믿지 않는 중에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으면서도 배신당하고 버림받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상처를 상처를 바라보면서 나는 왜 이래, 나는 왜 이래, 나는 왜 이래, 내 상처만 바라본 게 아니라 그 상처를 회복하는 그 하나님을 의지한 거예요. 이게 조금 다르죠. 내 상처를 바라보며 나는 왜 이런 상처가 있어가 아니라 내 상처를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상처를 회복할 수 있는 근본적인 어, 능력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을 말씀으로 집중하는 거예요. 말씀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일으키시는가, 영혼을 회복하시는가, 우리는 그걸 보면서 어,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내 상처, 나의 아픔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회복시킬 수 있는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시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과연 요셉은 어떻게 인생을 하나님께 맡겼는가? 인생을 맡긴 요셉의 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상처는, 사람은 있잖아요. 상처를 마주하면 본색이 드러나요. 여러분 주변에 보면 아, 저 사람은 어릴 때 상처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느껴지는 분들이 있죠. 아, 저 사람은 부모님한테 사랑 못 받은 것 같아요. 왜 저렇게 아플까? 왜 저렇게 집착을 할까? 상처 앞에서 보면 다 아무렇진 것 같지만 상처 앞에서 그 사람의 본색이 드러나는 겁니다. 진짜 회복되었는가? 회복되지 않았는가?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오늘 본문의 오 절을 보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형님들과 나를 버린 형님들과 마주하게 됐습니다. 나는 힘이 있습니다. 형님들은, 내 가족들은, 이전에 나를 버렸던 그 형제들은 구걸하러 왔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요셉이 이 형제들을 어? 단칼에 베어버렸어도 성경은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복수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더라, 이래 했어도 우리는 믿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요셉의 모습은 달랐어요. 어떻게 했죠? 왜 그때 나한테 그랬습니까? 왜 나에게 그런 상처를 주셨습니까? 라고 말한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띄워보세요. 이거 보십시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이 이야기에 자식의 고백의 주체를 누구로 두냐면 하나님이 그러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사십일 장 오십일 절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총리가 되고 나서 이제 요셉이 아들 둘을 낳았는데 첫째 이름을 므낫세, 둘째를 에브라임이라 했어요. 그런데 아들을 낳았습니다. 어떻게 이름의 뜻이 뭐냐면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본인의 진심입니다. 그 다음 오십이 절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이게 요셉의 진심이에요. 근데 이 두 구절 다 주체가 누가 돼 있죠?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러셨다. 하나님이 있게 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번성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까지 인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요셉은 상처 안에 갇혀 있지 않았어요. 상처를 묵상하지 않았습니다. 상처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인생을 온전히 맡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다음 인생, 다음 세대, 자기 아들들의 이름을 그렇게 짓지 않았겠습니까? 상처 아프죠. 우리의 신앙을 가로막는 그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할 상처, 저도 그렇죠. 작년에 제가 울산까지 걸어갔다 오제, 왔다 했잖아요. 그때 제 마음이 참 그때 뭐 여러 가지 제 연약함으로 힘들었던 때입니다. 어, 이러다가 내가 큰일 나겠다 싶어서 제가 처음으로, 올해가 팔 년째인데 작년에 칠 년째 담임 목사님께 가서 잠시 좀 쉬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막 고백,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정신이 아니죠. 부산에서 울산까지 걸어간다는 건 스물여섯 시간 동안 자지도 않고 칠십이 킬로미터를 걸어갔습니다. 그 다음날 울산에 딱 당도했을 때 이제 울산 경계 산을 넘어갈 때 맑은 물과 나무와 막 그런 게 아름다운 자연이 눈앞에 펼쳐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자연을 보면서 뭐라고 말했는 줄 아세요? 왜 나는 이렇게 힘든데 너희들은 이렇게 아름답냐?
제가 그렇게 힘들었어요. 근데 뚜벅뚜벅 또 걷다 보니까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 물은 내가 아프기 전에도 흘렀겠구나. 이 나무는, 이 산은 내가 상처받기 전에도 우두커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거구나. 내 마음이 아파서 너희들을 아름답게 보지 못한 거지. 내가 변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셨구나. 그러면서 내 상처를 그 사람, 그 일 이렇게 보다가 변해버린 내, 내 자신으로, 내 자신에게 시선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변해버린 내 마음뿐만이 아니라 함께 하시고 계셨던, 원래 함께 하시고 계셨던 하나님이 그때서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배신당하기 그 전에도 함께 하셨고, 그 상처받는 그 중에도 함께 하셨고, 그 이후에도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픈 그 전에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에 여러분과 제가 온전한 기쁨과 감사함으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우리의 상처가 회복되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